지금 시간이 새벽 다섯 시 오십삼 분.
오늘은 회사를 가지 않는다. 연차를 사용했다. 연차 쓰고 어디 좋은데 놀러 가나 싶겠지만 놀러 간 건 아니고 부업을 하러 왔다. 나는 오 년째 직장을 다니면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다. 소소하게 용돈벌이부터 요즘은 아니긴 하지만 한창 잘 될 때는 부수입이 월급을 넘어선 달도 몇 번 있다. 내가 부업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부수입 창출이긴 하지만 경제적 요인 외에도 회사 밖에서 명함이 아닌 내 이름 석자로 경제적 가치를 창출해낼 수 있다는 것. 이를 통해 작은 성취감과 정서적 충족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이유도 크다. 물론 회사에서는 나의 부업 활동을 모르고 있다. 회사 규정에 겸업 금지 조항이 있는 건 아니지만 회사에 굳이 알려서 좋을 것도 없다. 재직 중에 부업을 할 생각이라면 조용히 남들 모르게 하는 게 답이다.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우리나라 직장인 세 명 중 한 명이 부업을 하고 있다고 한다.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수치다. 다들 본업만으로도 충분히 바쁘겠지만 대부분 부업을 하는 이유가 경제적인 이유로, 그리고 직업 안정성을 위한 대비와 같은 사유로 부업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니 같은 엔잡러로서 공감도 되면서 한편으로는 슬프기도 하다. 언제부터 이렇게 부업을 하는 직장인들이 많아졌는지. 나 나름대로 갓생 라이프를 실천하는 직장인이라 자부하고 있었는데 나 말고도 많은 직장인들이 이렇게 바쁘게들 살고 있다.